얼마 전 이사를 했습니다. 이사한 아파트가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이 잘 돼 있다고 소문난 곳이라서 운동을 좀 해볼까 싶어 단지 내 시설을 좀 둘러보고 있었습니다. 마침 시간대가 맞는 요가 강습이 있길래 문의를 한 후 등록했습니다. 첫 강습 날 요가센터에 갔는데 이미 강습을 듣고 있는 주민들이 꽤 많더군요. 한 15명 정도. 저 빼고는 이미 해오던 사람들이라서 거의 다 친해 보였습니다. 그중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주축으로 모여있는 걸로 봐서 그 사람이 마치 무리의 대장처럼 보이더라고요. 수업 시작 전 한 사람이 제게 오더니 오늘 처음 왔는지 물었습니다. 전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오늘부터 수업에 참여하게 됐다고 했죠. 그랬더니 강습료 외에 회비가 따로 있다며 회비를 납부하라는데 회비로 한 달에 한 번 강사에게 식사 대접하기도 하고 수강생들끼리 친목 도모에 쓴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렇게까지 수강생들과 어울릴 생각도 없었고 수강료를 내고 수업을 듣는데 한 달에 한 번씩 굳이 강사에게 밥을 사는 것도 이해할 수 없어 회비는 납부하지 않았습니다. 강요는 아니라고 했지만 회비를 안 내서 그런지 저만 왕따를 시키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요. 처음 온 날 눈에 띄었던 그 사람, 마치 여왕벌처럼 대장 노릇을 하는 그 사람은 대놓고 저 들으라는 식으로 같은 단지에서 운동하면서 협조가 안 되는 사람이 있다는 둥 노골적인 말도 했었고요. 근데 그 사람이 낯설지가 않은 겁니다. 제가 유독 사람 얼굴을 잘 기억하는데 어디선가 분명 본 사람 같았습니다. 왕따처럼 강습을 들은 지 보름쯤 지났습니다. 그동안 분위기를 파악해보니 그 여왕벌 같은 그 여자는 남편이 사업을 하는데 돈이 많은 것 같았고 자주 수강생들을 불러다 집에서 비싼 음식도 자주 해주고 자기한테 잘하는 사람에게 비싼 선물도 해주고 뭐 그러니까 수강생들은 언니 언니 하면서 잘 보이려 하는 것 같고요. 전 왕따니까 그 무리에 낄 상황은 아니었는데요. 저와 비슷하게 그 무리에서 같이 놀다가 뭐 때문인지 어울리지 못하고 따돌림을 당하게 된 사람 한 명이 있더라고요. 전 사실 여럿이 어울려 다니고 그런 거 체질상 맞지도 않고 왕따든 뭐든 제 운동만 하면 그만인 사람이라 별 문제는 없었는데 그 사람은 그 무리랑 어울리다 갑자기 따돌림을 당하니까 힘들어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다 큰 어른들이 맘에 안 든다고 따돌리고 자기들끼리 뒷말하면서 눈치 주고 하는 게 영 못마땅했습니다. 다 같이 활용하는 단지 내 운동시설에서 일부 사람들이 저런 식으로 해도 되나 관리실에 물어볼 참이었고요. 운동을 마치고 마트에 들러 장을 좀 봐서 가려는데 마트에서 따돌림을 당하고 있는 수강생을 만났습니다. 제게 먼저 아는 척을 하더라고요.
요가 수업 들으시는 분이시죠?
아, 네. 수업 시간에 몇 번 본 것 같네요.
수강생들이 모임에 잘 안 끼워주죠. 워낙 자기들끼리 친한 게 있어서.
뭐 상관없어요. 운동만 하면 돼요, 전. 제가 친구도 없이 혼자 운동하는 게 불편할 줄 알았는데 아무렇지 않아 하니까 그 사람 보기에는 신기했나 봐요. 그래서 자기 얘기를 막 하더라고요. 자기는 원래 그 무리랑 친했었는데 그 언니랑 감정 다툼이 좀 있고 난 뒤 수강생들이 싹 다 자기를 아는 척 안 하고 투명 인간 취급해서 힘들다 그러더라고요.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그 언니라는 사람이 대체 뭐길래 단지 운동시설에서 대장 노릇을 하면서 여러 사람 불편하게 하나 싶었습니다. 그 언니라는 사람 자꾸 어디선가 봤던 사람 같기도 해서 더 궁금한 것도 있었죠.
그 수강생 말로는 그 여자 남편이 중소기업 사장인데 엄청 부자라 그러더라고요. 남편이 와이프를 끔찍하게 생각해서 뭐 필요하다면 무조건 다 해주고 해외여행도 1년에 서너 번씩 가고 싶을 때 가고 집에 가면 가구며 살림도 전부 고급, 옷, 신발 명품도 많고 그런 거 보니까 주변에서 그 사람하고 친해지고 싶어 언니, 언니 하면서 따르고 잘 보이려 한다더라고요. 근데 자기는 뭐 실수로 그 언니랑 좀 안 좋아졌는데 바로 다들 자길 모른 척하고 불편해서 운동도 그만할까 싶다고요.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으면 운동 못 나오게 그런 식으로 따돌리고 그랬었나 보더라고요. 그리고 그 여자가 원래 요가 강사를 하던 사람이라 인맥이 많아서 지금 단지 내 강사도 그 여자 소개로 강습하게 됐다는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집에 왔는데 엘리베이터를 타려는 순간 갑자기 떠올랐습니다. 우리 회사와 4년 전 거래처였던 회사. 그 회사 사장이 거래할 때 문제가 있어서 계약을 파기하게 됐었는데 제가 그때 담당이었어요. 그쪽 사장이랑도 몇 번을 만났었고요. 근데 그 회사가 갑자기 자금 횡령건이 생기면서 우리 회사도 가볍게 참고조사를 받았던 기억이 났습니다. 제가 그때 우리 회사와 했던 거래 내역을 제출해야 해서 그 회사에 몇 번 간 적이 있었어요. 그때 회계 담당하시던 분이 했던 말이 회사 돈으로 사장이 내연녀에게 요가학원을 차려주고 집 사주고 난리가 아니라고 했었습니다. 회계 담당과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던 도중에 누군가 같이 탔는데 그 여자가 회계 담당에게 막 뭐라 그러면서 쥐잡듯 잡더니 내리더라고요. 회계 담당이 화가 나서 제게 저 여자라고 미스김 제가 내연녀라고 했었죠. 저 여자 때문에 골치 아파 죽겠다고. 사장 비서로 들어와 사장을 어떻게 구워 삶았는지 아주 지가 사장 행세한다고 회사가 원래 사장 처가 집에서 밀어준 건데 뭣도 모르고 나댄다 그랬었습니다. 오늘 엘리베이터를 타면서 그날이 딱 떠오른 거예요. 그래, 그 여자가 미스김인 게 확실했어요. 그 이후 그 회사는 저희와 계약이 완전히 끝났기에 자세한 소식은 몰랐는데 업계 소문으로는 처가 집에 빌고 도움받아 어찌저찌 다시 잘 굴러간다고는 들었습니다. 그 회사 사장 내연녀 미스김을 여기서 만나게 된 거였네요. 며칠 후 요가 수업을 갔는데 여전히 여왕 노릇하면서 잘난 척하고 있길래 가서 한마디 던져봤습니다. 정 사장님은 안녕하시죠? 미스김? 순간 그 여자 눈이 커지더니 절 보고 누구냐 묻더라고요. 여기서 수업 듣는 주민인데요. 얼굴이 낯익다 했더니 전에 본 적이 있었네요. 제가 4년 전에 정 사장님 회사 거래 담당이었어요. 미스김 있을 때 다들 수군대면서 언니 무슨 소리냐고 물으며 궁금해하는데 미스김은 얼굴 빨개져서 아무 소리 못하고 있더라고요. 내가 그때 그 회사 자금 조사 때문에 몇 번이나 그 회사 가서 서류 확인하느라 고생 많이 했었는데 그때 고생한 거 뭐 때문인지 알죠? 여기 사나 봐요. 아무튼 정 사장님께 안부 전해주세요. 그날 미스김은 수업 안 듣고 그냥 가버렸습니다. 그리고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요가 수업에 나오질 않고 있네요. 모두 제게 와서 무슨 일인지 묻는데 궁금하면 그쪽 가서 물어보라고 하고 열심히 수업 듣고 있습니다. 뭐 그렇게 대단한 인생을 살고 있다고 애들처럼 무리지어 사람 따돌리고 그런 유치한 짓을 하는 건지 업계 분들에게 물어봐야겠어요. 아직도 정 사장 미스김하고 잘 지내고 있더냐고. 정 사장 집에서도 미스김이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지 알려나 모르겠네요.